예, 안녕하세요. 에스디바이오센서 각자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허태영 사장입니다. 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길게 보면 천구백구십구 년 에스디 설립으로부터 이천십 년 알리어사의 피인수 합병된 후 같은 해에 혈당 사업 부분을 스핀오프해서 현재 이르기까지 체외진단, 그 중에서도 현장 진단 분야의 글로벌 선두주자를 목표로 연구 개발 및 해외 수출에 매진해온 회사입니다. 현장 진단 검사는, 어, 기존의 검사실에서 운영되던 검사 항목을 환자가 있는 현장에서 곧바로 신속하고 간편하게 검사하여 질병의 유무를 파악하고 신속한 치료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하는 검사 방법입니다. 현장 검사는 실용적이고 경제적이며 또한 기술의 발달로 그 의학적인 효용성도 인정받고 있기에 그 타겟 시장 또한 매우 다양하고 향후 성장성 또한 매우 밝은 분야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현장 진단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 중 하나로서 신속 진단 키트, 형광 면역 진단, 현장용 분자 진단, 자가 혈당 검사 및 잠복결핵 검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현장 진단 검사 플랫폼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기술 개발 및 혁신 플랫폼 기술이나 경쟁력 있는 진단 분야 유통회사의 과감한 엠 앤 에이 전략을 통해 확실한 글로벌 리딩 컴퍼니로 자리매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번 코로나 팬데믹을 통하여 글로벌 다국적 회사들이나 각국 정부뿐만 아니라 국제기구들도 신속하고 정확한 현장 진단 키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이러한 현장 진단 분야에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어떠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미래의 성장 전략은 어떠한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세계적인 체외진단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함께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디바이오센서 박성진 상무입니다. 저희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유가증권 시장 진입을 앞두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회사 소개를 시작으로 산업 현황, 투자 포인트, 성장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겨울부터 코로나십구 이슈의 가장 큰 화두는 바로 백신 개발이었습니다. 과연 백신이 코로나십구를 종식시킬 수 있을까요?
더블유에이치오, 오이시디 등의 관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백신만으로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막을 수 없다. 코로나가 어떻게 변이될지 모른다. 백신이 이 악몽을 끝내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올해 초 백신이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남아공, 인도에서 발생한 변이 바이러스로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을 맞으며 국내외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다시 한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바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수많은 전염성 질병을 진단하는 제품을 자체 개발하여 발빠른 대응력으로 성장한 회사입니다. 저희가 국내를 넘어 글로벌 기업이 된 이유는 체외진단 분야에서 가장 넓은 coverage 영역에 속해 있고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개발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독보적인 성장성과 수익성을 겸비했기 때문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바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수많은 전염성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제품을 자체 개발하여 발빠른 대응력으로 성장한 회사입니다. 회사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체외진단 알앤디 분야에 약 삼십육 년간 몸담고 계신 조영식 의장을 필두로 이천십 년 십이월 설립되어 올해로 설립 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액은 일조 육천팔백육십이억 원으로 작년 한 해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임직원 수는 약 천이백 명이고 주요 제품으로는 신속진단, 형광면역진단, 분자진단, 혈당측정기 등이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서는 지배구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성장 기반에는 전신기업인 에스디가 있었습니다. 에스디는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되어 세계 최초로 사스, 조류독감, 신종플루 진단을 개발하여 체외진단 기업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이후 이천구 년 에보트에 인수합병된 엘리어사에 인수되면서 혈당 사업부만 인적 분할하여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설립하게 되었고, 이천십오 년 비경쟁이 해지되면서 전신기업인 에스디 시절의 제품 포트폴리오보다 더 발전된 기기 분야에 대한 아낌없는 연구 및 개발 투자를 통해 형광면역 진단과 분자진단 사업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체외진단 분야의 오랜 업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난해 눈부신 성장을 이루었으며, 특히 코로나십구 발병 후 최단 시간에 국내외의 다양한 승인을 획득하였으며 매출액 일조 육천팔백육십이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산업 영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체외진단 시장의 분야별 비중을 보시면 면역화학진단, 현장진단, 분자진단, 자가혈당 측정이 전세계 체외진단 시장의 약 칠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저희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이 칠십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는 다른 글로벌 유사 기업인 로슈 또는 에보트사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coverage이기 때문에 글로벌 체외진단 시장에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가지는 잠재력은 그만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표 피오씨티 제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탠다드 Q는 항원 항체 반응의 원리를 이용하여 극소량의 검체로 십에서 삼십 분 이내 질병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 신속 진단 브랜드입니다. 예를 들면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임신진단 키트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경쟁사 제품과 비교해도 제조기술, 최저 검출 한계, 국제기구 인증 등에서 앞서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속 면역화학 진단의 특장점이 다른 다국적 기업보다 독보적이기 때문에 글로벌 체외진단 일 위 기업 로슈사와 이천이십 년부터 글로벌 파트너십을 갖게 되었습니다. 스탠다드 F 브랜드는 앞서 설명드린 신속 진단 키트와 유사하지만 형광을 이용한 진단기기를 활용하여 결과값을 수치화하여 출력해주기 때문에 선진국 시장에서 매우 선호하는 브랜드입니다. 기기를 통한 민감도가 기존의 신속 진단보다 평균 네 배에서 여섯 배 높은 신속 선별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응급 대응을 하는 응급실, 정확한 약 처방을 위한 일, 이 차 병원에서 대중화되었습니다. 오 년 차인 스탠다드 F의 미국 시장 외 전세계 판매량이 약 만 오천 대로 이천십일 년 런칭한 미국 기업 큐델사 기기보다 단시간 내에 더 많은 판매가 이루어졌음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는 압도적인 오십여 종의 파라미터 수와 음양성 결과뿐만 아니라 바이러스 농도를 나타내는 수치값도 출력 가능한 점, 그리고 사용 편의성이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 브랜드는 선별 검사였습니다. 스탠다드 M은 피오씨 제품 중 유일한 확진 검사인 분자진단 플랫폼입니다. 당사에서 앞으로 주력할 진단 브랜드 중 하나로 현장 확진 검사 기기인 엠텐은 등온 증폭 방법과 real-time 피씨알을 하나의 장비를 통해서 수행할 수 있는 세계 유일한 피오씨 분자진단 장비입니다. 예를 들면 현장에서 최소 이십 분 내에 코로나십구 확진 검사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별도의 추출 과정이 필요 없이 측정 장비와 카트리지만으로 구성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표를 보시면 경쟁사 장비 대비 동시 검사 가능한 타겟이 컨트롤 포함 열두 개로 월등히 많으며 검사 수행 시간도 이십에서 육십 분 이내인 점이 업계를 놀라게 하는 특장점입니다. 가격 경쟁력 역시 엠텐의 가장 큰 장점으로 향후 저희 주력 매출 브랜드가 될 것입니다. 그럼 앞서 설명드린 주요 브랜드별 경영 성과를 보시겠습니다. 특히 작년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코로나십구로 큰 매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별로 다양한 코로나십구 진단 제품을 빠르게 개발하였고, 무엇보다도 지난 십 년 동안 업계에 쌓아놓은 높은 신뢰성이 일조 육천억 매출 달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좌측의 매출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 신속 진단 브랜드 스탠다드 Q 외에 다른 브랜드 제품들의 수요도 증가하여 스탠다드 Q 매출을 제외하더라도 상당한 성장을 이루었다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지난 오 년간 연구개발과 임상 등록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사의 현 매출과 이익은 코로나십구 진단 제품에서 반짝 성장한 것이 아닌 설립 초기부터 꾸준한 투자와 각 브랜드의 고른 성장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해 품목별, 지역별 매출 현황입니다. 품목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당사는 다변화된 진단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으며 코로나십구 이후 신속진단 부분의 매출 비중이 전체 품목 매출 비중의 약 팔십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신규 런칭하는 현장 분자 진단 기기와 미국 시장에 진출할 예정인 형광 면역 진단 기기로 매출 비중이 옮겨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우측의 지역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 누적 기준 유럽 및 인도 매출을 포함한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매출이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추후 마켓 사이즈가 큰 유럽, 미국에서 매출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전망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의 경영 성과를 제약, 바이오 업종 내 순위를 매겨본다면 매출액은 업종 내 이 위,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일 위입니다. 이미 상장된 제약 바이오 기업의 실적과 비교해봐도 일, 이 위에 오를 정도로 가히 독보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 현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 년 이후 감염질환의 지속적인 발병부터 전염성 또는 사망자 수의 증감 범위에 따라 사회적인 활동에 제약이 생기기도 하며 이는 기업과 개인의 경제활동에 막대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 전염성이 매우 강한 감염질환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팬데믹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진단 전문가들은 사에서 오 년 주기로 감염병이 발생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지난 사스, 신종플루, 메르스, 코로나십구의 경험과 제품 개발 노하우를 적극 활용하여 미래의 신종 감염병에도 빠르고 정확한 진단 제품을 개발해 전 세계 방역에 큰 역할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코로나십구 진단시장 트렌드에 대하여 조사한 내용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더블유에이치오 유럽 지역 책임자는 전 세계 인구 최소 칠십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할 때까지는 코로나십구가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영국과 인도 변이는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염력이 더 강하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현 시점 유럽과 미국의 백신 접종률은 이십 퍼센트 전후이며 국내 접종률은 십 퍼센트 전후입니다. 따라서 코로나십구 진단시장이 장기화됨에 따라 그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이 수행하는 코로나십구 검사와 함께 백신 접종에 대한 면역력을 측정하는 중화항체 검사, 개인이 혼자 수행할 수 있는 자가검사, 그리고 현장 확진 분자검사 시장 위주로 확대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체외진단 시장의 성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체외진단 시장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시장 성장 후에도 지속적인 성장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치료 중심의 소비에서 예방과 진단 중심의 소비로 옮겨가는 의료 패러다임의 변화를 보면 쉽게 설명이 됩니다. 종합병원 중심의 대규모 진단에서 일상진단, 현장 진단 등 다양한 형태로 수요가 발생하고 있으며 유례없는 팬데믹을 경험한 후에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통한 조기 발견 및 방역의 중요성이 증대됨에 따라 체외진단 시장의 성장은 매우 긍정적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에스디바이오센서 주요 투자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십구 진단 제품의 성과입니다. 코로나십구 매출의 피크는 이천이십 년 겨울일 것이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는 감소할 것이다 라는 우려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당사는 일 분기 실적을 무려 일조 팔백구십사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저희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지속적으로 매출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최근 남아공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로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데 미국 상황만 보더라도 이미 백신을 맞고 마스크를 벗은 사람들이 많지만 확진자 수는 여전히 많습니다. 최근 아시아권 코로나십구 감염 확진자 수가 심상치 않습니다. 장기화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 분기부터는 보급되는 제품의 유형이 조금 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 의료진이 행하는 국가 차원의 대대적인 선제검사가 주였다면 백신이 보급이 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개개인의 방역검사를 위한 코로나십구 자가검사, 백신 접종 후 면역력 확인이 가능한 중화항체 검사가 주를 이룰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은 백신 접종률이 높아 마스크 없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곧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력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한 지난 이천이십 년 독감 바이러스 전파는 전 세계적으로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no mask는 yes 독감입니다. 독감과 증상이 유사한 코로나십구를 구별하기 위한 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 설명드릴 투자 포인트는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알앤디 역량입니다. 먼저 우측에 당사 코로나십구 알앤디 대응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십구 염기서열이 최초 공개된 직후 주 핵심 원료인 항원 항체 개발에 착수하여 육 주, 칠 주 만에 분자진단 시약 항원 항체 신속진단 개발을 완료, 코로나십구 항원 신속진단 제품이 세계 최초로 더블유에이치오 이유에이를 획득하였고, 분자진단 시약의 경우 에프디에이, 이유에이 및 국내 최초 식약처 정식 승인을 받았습니다.
핵심 원료인 항원 항체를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체외 진단 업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기존 전염병에 대한 항원 항체 개발의 노하우를 접목시켜 신규 질병에 대한 우수한 품질의 항원 항체를 빠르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개발 리드타임의 최소화, 품질 유지, 영업이익 오십 퍼센트 유지라는 엄청난 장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에스디바이오센서의 탄탄한 연구개발 능력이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세계 최고 체외진단 기업으로 서는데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듯 당사는 코로나십구 최초 감염 시점부터 감염 후 항체 생성까지 전 구간을 아우르는 진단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렇듯 당사는 하나의 감염병이 발생하면 선별검사부터 확진검사까지 가능한 진단의 토탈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핵심 주 원료부터 자체 기술 진단기기 개발까지 알앤디 분야에 꾸준히 투자해왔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유일하며 전 세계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토탈 진단 플랫폼 기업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글로벌 판매 네트워크입니다. 당사는 국제기구와 글로벌 체외진단 기업 그리고 국가별 딜러를 통하여 우호적인 네트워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수출하는 제품은 약 백오십여 종으로 전세계 약 백 개국을 통해 공급하고 있으며 올해 일월 누적 기준 코로나십구 제품의 판매량은 칠억 테스트로 경쟁사에 비해 큰 폭으로 앞서 있습니다. 인도 변이 바이러스의 전파를 계기로 코로나십구 확산이 아시아로, 이후에는 아프리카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긴밀한 협력이 강점인 저희는 국제기구를 통한 코로나십구 매출 또한 상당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또한 당사가 협력하고 있는 글로벌 협력사는 체외진단업계 일 위 로슈사로 코로나십구 신속진단 제품 이외에 다양한 피오씨 제품에 대한 협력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생산 능력입니다. 당사는 설립 초기부터 대량 생산 시스템 구축, 인도, 인도네시아 해외 생산기지의 설립, 국내의 인프라를 통한 빠른 생산, 우수한 품질, 원가 경쟁력의 제품이 공급될 수 있도록 준비해 왔습니다. 오송 생산 공장 같은 경우는 지난해 자동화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생산량이 증가하였고, 올해 이월 기준 신속진단 생산량은 월 이억 오천만 테스트로 국내외 기업 중 단연코 일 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자사는 더블유에이치오 등 국제기구가 요구하는 엄격한 품질 기준과 큐엠알 시스템을 적용하여 일관되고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투자 포인트는 다섯 개의 체외 진단 분야의 진단 플랫폼 보유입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다국적 기업, 에보트, 로슈 등의 소수의 회사에 한정되어 있고 국내 기업으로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사는 지난 십 년 동안 체외진단 분야의 밝은 전망을 분석하고 피오씨 분야 최고 강자가 되기 위하여 성장해 왔습니다. 면역화학 진단의 세 가지 브랜드는 세계 최초 더블유에이치오 이유엘 승인, 식약처 정식허가, 더블유에이치오 피큐 등의 다양한 인증을 받은 제품이 다수 포진되어 있어 많은 매출 성과가 나고 있습니다. 감염병의 확산으로 인해 빠른 현장 선별 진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이 예상되는 브랜드들입니다. 확진 검사인 분자진단은 현장 분자진단 장비와 액상키트로 분류되며 분자진단 장비 엠텐은 앞서 말씀드린 당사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현장 확진 검사 장비입니다. 현재 미국, 일본, 중국, 유럽 등의 이십여 개 특허 등록 및 출원이 신청 중에 있으며 올해 팔월에 해외, 시월에 국내 런칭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아 주 경쟁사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액상 키트는 코로나십구 확진 검사용으로 잘 알려진 알티피씨알 키트를 말하며 당사의 분자진단 액상 키트는 국내 최초로 식약처 정식 허가를 받아 국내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이와 같이 다섯 개의 현장 체외진단 분야의 토탈 플랫폼은 다국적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준의 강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디바이오센서의 미래 성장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축적된 기술력을 기반으로 world class 아이브이디 개발 역량을 꾸준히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플랫폼으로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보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국제기구 입찰에 참여해 제품을 납품하기 시작하며 지속적인 외형 성장을 도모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당사의 기술력이 전 세계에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고 로슈 등 글로벌 기업들과 우호적인 파트너십을 맺는 등의 유의미한 성과들로 큰 성장을 이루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진단시장의 트렌드에 발맞추어 다양한 질병의 셀프 테스트 제품 공급을 본격화하며 성장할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주력 사업인 엠텐 현장 분자 진단 장비의 installation을 통해 장비와 시약의 동시 매출을 통한 lock-in 전략을 실현시켜 한 번 더 큰 폭의 성장을 이루겠습니다. 앞서 코로나십구 시장은 유지될 것이다. 하지만 시장에서 요구하는 제품의 유형은 올해는 작년과 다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가장 안 좋았던 미국과 유럽의 현 상황을 보면 확진자의 대다수가 무증상 감염으로 분류되면서 빠른 시간 내에 감염자를 선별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항원 신속 스크린 검사는 검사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는 더 나아가 집에서 스스로 검사할 수 있는 가정용 코로나 검사 제품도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저개발 국가 시장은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 다른 선진국 시장과는 별개의 시장입니다. 백신 접종이 불확실한 중저개발 국가의 단체 면역은 이천이십일 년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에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는 액트 에이 프로그램을 통해 중저개발 국가에 대한 진단키트의 수요를 총 구억 테스트로 증가하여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중저개발 국가의 시장에서의 전국민 screening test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앞서 현장 체외진단 토탈 진단 플랫폼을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섯 가지의 진단 플랫폼으로 당사는 코로나십구 진단 제품 외에도 매개 감염, 혈액 감염, 소아 관련 질병 등 다양한 질병에 대한 제품을 약 백오십여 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은 씨이 등록이 완료되어 유럽 국가에 공급 중이며 다수의 제품들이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절차를 밟고 있어 인증이 완료되면 미국 시장 진입으로 인한 상당한 매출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상 및 등록에 대한 투자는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해왔습니다. 이제 매출 창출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진단시장이 코로나십구 제품에 포커스되어 있지만 팬데믹이 서서히 풀리게 되면 그 시장이 곧 기존 진단시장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이제 막 개발을 하겠다는 것이 아닌 총에 장전되듯 이미 개발 완료된 백오십여 종의 바이오마커로 피오씨 체외진단 시장 점유율을 조단위로 계속해서 실현시키겠습니다. 다음은 당사의 세부적인 제품 리스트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다양한 국제기구 입찰에 참여해 생산 능력과 품질을 수년간 인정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국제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더블유에이치오 피큐 승인 제품을 확대하여 국제기구 입찰 시장에 더 많은 입찰 체결을 통해 매출 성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당사가 입찰에 참여하는 국제기구는 더블유에이치오, 유니세프, 유에스에이드, 글로벌 펀드 등 다양하게 있으며 이 기관들을 통해 말라리아, 에이치아이브이 등 당사의 여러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피큐 승인된 제품만이 더블유에이치오나 국제기구에서 진행되는 입찰에 참여 자격이 주어집니다. 당사의 더블유에이치오 피큐 이유엘 승인 현황을 보시면 전 세계 글로벌 진단기업 중 승인 품목이 두 번째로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당사가 국제기구 입찰에서 타사 대비 우위에 서 있음을 알 수 있고 실제 납품 현황을 살펴보시면 상당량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당사는 현재도 여러 제품들을 더블유에이치오 피큐 이유엘에 추가로 등록 진행 중입니다. 작년 고마진의 코로나십구 제품 공급에만 집중했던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에스디바이오센서는 국제기구들과 코로나십구 제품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안녕을 위하여 말라리아 제품의 공급을 꾸준히 협력하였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에스디바이오센서 국제기구 입찰 시장의 전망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다음은 로슈사와의 파트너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진단시장 일 위인 로슈사도 기존 진단 부분을 네 개로 나누어 발표했으나 이천이십일 년에는 피오씨 부분을 별도 분리하여 다섯 개 부분으로 발표하고 있을 정도로 피오씨 분야에 대한 사업 역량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당사는 로슈사와 밀접하게 협력하고 있고 현재의 코로나 신속항원 진단키트 외에도 다양한 분야로 협력 확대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양사 간의 파트너십이 더욱 공고하게 확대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다양한 자가검사 제품 공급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신속진단 시장의 트렌드에 맞추어 다양한 자가검사 제품을 개발하여 공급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자가검사 제품은 유럽 팔 개국으로부터 자가검사 특별 허가를 받아 공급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국내 식약처의 조건부 허가를 받아 국내 약국, 편의점, 온라인을 통하여 유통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시장 경쟁력을 갖추기 위하여 원가 절감과 사용 편리성을 고려하여 보여드리는 것처럼 다른 두 가지 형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사의 마지막 성장 전략은 진단장비 installation을 통한 lock-in입니다. 현장 분자진단 시장의 선두주자인 진엑스퍼트 장비의 경우 작년 기준 총 삼만 대가 누적 판매되었고 시약 매출은 약 이십억 불로 발표되었습니다. 당사는 매우 짧은 기간 내에 경쟁사를 능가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수량의 장비를 시장에 보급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핵심 원료의 자체 생산 및 장비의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하여 선진화된 첨단 생산 설비를 구축 중입니다. 자체적으로 진단 장비를 보유하는 것은 큰 메리트입니다. 진단 장비를 installation 하면 당사의 제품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보다 좋은 전략은 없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자체 개발 진단 장비로 형광 면역 진단과 현장 분자 진단 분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별검사에 해당되는 스탠다드 F는 이천이십 년 누적 기준 전세계 만 오천 대 이상 판매했습니다. 선별검사에 해당되는 스탠다드 F는 이천이십 년 누적 기준 전세계에 만 오천 대 이상 판매했습니다. 약 오십여 종의 파라미터와 전세계 백 개국의 판매 네트워크, 신속한 각국의 제품 등록 및 인증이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판매 확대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코로나십구 중화항체를 확인하는 제품과 코로나십구와 독감을 동시에 진단하는 제품으로 씨이와 에프디에이, 이유엘 승인과 함께 기계에 대한 세일즈로 사만 대까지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소형 배터리로 구동이 가능한 현장 진단 장비를 출시하며 비투씨 진단 장비 시장을 lock-in할 전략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런칭을 앞두고 있는 엠텐 현장 분자 진단 장비는 스탠다드 F 전략을 레퍼런스로 삼아 다양한 질병 제품들을 런칭할 계획입니다. 또한 에프디에이 획득과 함께 전세계 최초로 등온 증폭 방식과 real-time 피씨알의 동시진단 플랫폼을 통해 현장 분자진단 장비 시장을 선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디바이오센서의 미래 성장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설립 이래 계획되었던 성장 전략과 탄탄하게 다져온 내실을 통해 글로벌 일 위 현장 체외진단 기업이 되고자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모든 이들이 필요한 진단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시장을 정확하게 읽는 바른 눈으로 현장 체외진단 토탈 플랫폼 일 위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